자, 다리를 뒤로 당겨보세요. 당기세요. 여기서 당겨보시고, 당기세요.
어우,
네, 당겨보세요. 힘을 못 주겠죠? 네, 내리시고, 내리셔 힘 빼. 이거 당겨보세요. 음, 됐고, 여기서, 여기서 당겨보세요. 음, 됐습니다. 오른쪽은 좀 힘이 있는데 왼쪽에 힘이 없네.
여기가, 여기가 더 당겨.
힘이 없죠? 자, 여기서 상체 한번 들어보세요. 상체, 상체 들어보세요. 쭉 들어보세요. 들어볼래요? 네, 됐습니다. 이때 허리 아프세요?
아니,
안 아프시고, 엉덩이만 들으셔서, 자, 여기 손 내리시고, 그래서 좌우로 움직여보세요. 좌우로. 쭉 갔다, 쭉 갔다. 그렇죠. 쭉 가보세요. 또 반대쪽으로. 이때 허리나 골반 뭐 불편한 데 있으세요? 허리나 골반 불편해요?
이쪽 있죠.
이쪽 당기시고, 아, 내렸습니다. 자, 여기서 쭉 해서 이쪽, 이쪽 당겨보세요. 그렇죠. 아, 됐습니다. 이거 당겨보세요. 이거 힘이 없네. 됐습니다.
어,
자, 다시 당겨보세요. 어우, 됐습니다. 힘, 힘 들어왔어. 됐어요. 자, 다시 한번 상체 들어보세요. 쭉 들어보세요. 어우, 많이 올라오네. 됐습니다.
어우, 목이 막 뚝뚝.
됐어. 됐어. 음.